몇 년 만에 아시아나항공 승무원이 탔어요. 요즘에 종로에 보면은 거기가 재개발을 해가지고 전에는 아파트나 주거지가 없었는데 이제 아파트가 막 새로 생기고 있거든요. 거기에서 아시아나항공까지 가는 분을 얼마 전에 아침 시간에 태웠어요. 아침 7시쯤에. 요금이 42,000원이에요. 그때 이분이 이제 복직하는 분이에요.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그만뒀잖아요. 비행기가 운행을 안 해가지고 자의반 타의반으로 많이들 그만뒀는데 이제 여행이 갑자기 많아지니까 비행기 수요가 느니까는 신입사원을 아마 채용하기도 힘들 거예요. 교육을 시켜야 되니까 교육 시간이 더 길잖아요. 신입사원을 채용하려면. 그래서 기존에 일했던 사람, 일하다가 그만둔 사람을 채용하면은 교육기간도 더 짧고 바로 일에 투입할 수 있으니까 아마 복직을 하나 봐요. 그래서 유니폼을 입고 이제 일하러 가는 건 아니고 이제 복직을 하려고 가면은 복직 신고서도 써야 되고 계약서도 써야 되고 이제 신체 검사도 받아야 되고 건강 진단도 받아야 되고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가는 거예요. 복직 그 신고를 하려고. 그래가지고 그 정문 앞에 갔는데 떨리는 게 막 느껴져요. 이제 오랜만에 가니까는 신입사원처럼 떨리는 마음으로 여기가 규정이 바뀌어가지고 아마 안에 못 들어갈 것 같대요. 못 들어가는 걸로 들었다고. 그래서 저도 옛날에 가봐가지고 아시아나항공 그 앞에 정문에 경비실이 있고 그 안으로 들어가잖아요. 버스도 안으로 들어가고 택시도 안으로 들어가서 건물 앞에 내리거든요. 근데 못 들어간대요. 그 경비실 앞에서. 이상하네. 언제 규정이 바뀌었지? 그랬는데 경비 아저씨가 이렇게 딱 서 있어가지고 창문을 이렇게 내리니까는 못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. 내려야 된다고. 그래서 아, 여기서 내려야 되는구나. 이제 내리고 차 돌려서 가야 된대요. 그렇게 왔거든요. 근데 요금이 42,000원이면은 일반 택시로 한 2만원에서 25,000원 나왔겠죠. 매일 월급을 300만원 받는다고 치면은 객실 승무원이 그냥 4만원 요금에 타다 요금이 4만원에 20일을 그냥 편도로만 탄다고 계산해 볼게요. 그러면은 80만원, 90만원 정도 되죠. 한 달에. 300만원 월급이라고 가정하면은 타다를 타고 다니면 한 달에 90만원 정도, 거의 100만원 정도 쓰면은 부담스러워서 못 하겠죠. 일반 택시를 타면은 2만원이라고 계산하고 하루 편도 2만원에 20일이면은 40만원. 그거는 할 수 있겠죠. 300만원에서 교통비로 40만 원 정도는 쓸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택시를 안 타면은 버스나 지하철도 타야 되니까 그것도 한 달에 한 20만 원 정도는 들 거 아니에요. 근데 이날 왜 타다를 탔나 생각해 봤더니 처음 출근할 때 이 떨리는 마음으로 기분 좋게 또 자기를 응원하기 위해서 일부러 비싼 타다를 타지 않았나. 42,000원이나 되는 요금으로. 일반 택시 타면은 싸죠. 반값에 갈 수 있죠. 근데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거든요. 제가 자꾸 커피하고 이렇게 비교를 했는데 커피를 비교해 보면은 전에 제가 상암동 면허시험장에서 원동기 면허를 따려고 몇 년 전에 갔었거든요, 낮에. 근데 너무 떨리는 거예요. 이 이륜차 원동기 면허가 오토바이 면허 따는 게 되게 어려워요. 실기시험이. 자동차 시험도 어려운데 자동차 시험보다 더 어려워요, 이 원동기 면허가. 그 폭이 두 바퀴로 가는데 되게 좁은 게 막 이렇게 꾸불꾸불 엄청 꾸불꾸불 많이 나오거든요. 그 길이. 후진은 없는데 하여튼 되게 실기시험이 연습을 많이 해도 많이 떨어져요. 너무 떨려가지고 커피를 한 잔 먹고 이제 하려고 그랬는데 주변에 싼 커피도 많이 있죠, 가게에. 있는데 저는 굳이 그 비싼 커피를 사 먹었어요. 사 먹으면서 나를 응원하는 마음으로, 나를 응원하고 격려하는 마음에 일부러 비싼 커피를 먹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일부러 가까운 데 아니고 멀리 찾아가서 비싼 걸 사서 먹고 합격을 했어요. 한 번에. 만약에 그때 합격을 못했으면은 제가 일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는 시간도 많이 뺏기고 또 연습도 학원 같은 데 가서 연습도 또 해야 되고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들고 그랬을 텐데 그때 되게 좋았었거든요. 그 기분이지 않을까. 처음 몇 년 만에 이제 다시 복직하러 갈 때 일부러 비싼 걸 타서 나를 격려하고 나를 응원하는 마음. 그래서 타다를 타시는 분들을 보면은 그냥 좀 돈이 많아서 매일 돈 걱정 없이 매일 타시는 분도 있어요. 매일 타거나 아니면은 필요할 때마다 타다를 부담 없이 그냥 돈이 나는 많으니까 여유 있으니까 이런 분도 있지만은 평소에는 버스나 일반 택시 타다가 이렇게 좀 특별한 날 있잖아요. 복직하는 날이라든가 아니면은 내가 되게 기분이 좋은 날 회사에서, 아니면 반대로 회사에서 되게 안 좋은 날, 우울한 날, 그런 날 나를 응원하고 격려하는 마음에서 이 타다를 이용하는 분들도 있거든요. 근데 이 가격이 떨어져 가지고 일반 택시처럼 그렇게 돼버리면 이제 그런 거 사라지겠죠.
그냥 일반 택시처럼 돼버리겠죠. 그래서 가격을 내려서 가격으로 경쟁을 하려면은 안 되고, 그러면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